안녕하세요 여러분, 셰므아 이효진의 쉬운 베이킹 수업. 오늘은 317쪽 스테인드 글래스 쿠키고요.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재료는 늘 그렇듯 실온이고요. 버터를 거품기로 잘 풀고 나서 설탕하고 소금을 넣고 매끄럽게 섞는데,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두 번에 나눠 넣으셔가지고 첫 번째 이게 설탕이 다 섞였다 싶으시면 다음 회차를 넣어주시고 매끄럽게 섞어주세요. 여기에다가 달걀 푼 거 이거를 반 정도 넣으시고요. 네, 반만 필요해요. 이거는 그냥 옆에 오늘 안 쓸 거라서 넣어주시고, 달걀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바닐라 에센스를 쓰는데 pure vanilla extract라고 이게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 중에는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살짝만 넣어주시고요. 혹시 바닐라 에센스가 없다 그러시면 아쉬운 대로 생략을 하지만 이런 바닐라 향을 주고 계란 잡내를 내기 위해서는 이왕이면 써주시는 게 좋아요. 매끄럽게 섞어졌으면 여기에다가 박력분을 채쳐서 넣을 거고요. 박력분도 설탕하고 똑같이 이제 이왕이면 두 번에 해서 하시는 게 안정적이기 때문에 채를 이렇게 치셔가지고 쿠키는 바삭바삭한 식감을 살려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11자로 막 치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시고, 가장자리 훑어가면서 가장자리를 아랫부분 훑어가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섞였다 싶으면 이제 두 번째 회차 넣어주시고요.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섞어주시면 되세요. 항상 알뜰주걱이 등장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알뜰주걱으로 아무리 가장자리랑 아랫부분 훑어가면서 하셔도 한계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손을 사용하셔서 뭉쳐주시고요. 손으로 빵 만드실 때처럼 막 치대는 게 아니라 꼭꼭꼭꼭 눌러서 한 덩이로 만든다는 느낌으로 일단 전체적으로 한 덩이로 만들어서 작업대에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날가루가 안 보이는 한 덩이가 되는 게 목적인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렇게 사람 손의 압력과 체온으로 한 덩이로 만들어주세요. 한 덩이가 됐고요. 타르트나 다른 거 할 때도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얼기설기한 굉장히 그냥 한 덩이로 모여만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매끄럽게 완성도를 높이려면 한 번 미시고 당겨주시고 최대 10번이 넘지 않도록, 지금 한 번 했죠. 살짝 돌려서 두 번, 이러면서 정돈이 되기 때문에 세 번, 네 번, 최대 10번이 넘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냉장에서 반죽을 숙성을 하실 거고요. 숙성을 하면 단순히 텍스처가 안정되는 것뿐만 아니라 재료도 잘 어우러지고 무엇보다 이게 살짝 굳기 때문에 저희가 만지기가 쉬워요. 요 정도 됐으면 이제 뭉치도록 할 거고요. 항상 대부분 경우에 2cm 정도로 해서 뭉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따가 꺼내서 이게 밀기가 쉬워야 되죠.
들기가 쉬워야 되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한 덩이로 뭉쳐서 편편하게 해서 냉장을 해주시고요. 그 사이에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고 혹시 이 상태에서 크랙 있는 상태에서 냉장하지 않도록 이렇게 꼭꼭꼭꼭 모아서 냉장고에 편편하게 넣어주세요. 1시간쯤 냉장을 해서 완전히 차가워졌으면 책의 319쪽 윗부분이고요. 항상 타르트지나 쿠키나 안내를 드릴 때는 3에서 5mm 정도 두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정도가 식감이 제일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미셔서 이제 쿠키 틀로 틀을 찍을 거고요. 쿠키들도 정말 예쁜 게 많았는데 지금 이삿짐에 싸가지고 일단 이거 두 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틀이든 이런 식으로 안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존재면 좋고요. 혹시 이런 구멍을 뚫을 작은 틀이 없다고 하시면 저희 컵이나 뭐 작은 걸로 이렇게 안에 구멍만 확보가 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다 미신 분은 가위로 옆을 뜯으셔가지고 쿠키 커터로 찍는데, 쿠키 커터 사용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옆에 저희 제빵할 때 굉장히 덧가루로 잘 썼던 강력분을 옆에 두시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찍으면 여기 이제 점점 반죽 온도가 높아지면서 들어붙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 볼에다가 담아서 탁 털고 이렇게 해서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안에 부분도 다 저희가 그걸 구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안 부분은 버리지 마시고요. 사탕으로 채울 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 쿠키팬 위에 같이 얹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팬을 가득 채워서 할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하시는 동안 너무 온도가 높아져 가지고 다루기 힘들다 이러면 이렇게 해서 쟁반 같은 데 받치셔가지고 언제든지 냉장했다가 조금 딱딱한 상태가 찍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융통성 있게 해서 작업을 해서 쿠키팬 위에 다 얹어서 보여드릴게요. 예열한 180도 오븐에 이렇게 해서 구울 거고요. 이 남은 반죽은 뭉쳐서 다시 밀어서 할 거예요. 하지만 그동안 온도가 높아져 있을 거기 때문에 뭉친 상태로 냉장을 했다가 아까하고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쿠키는 각이 살아 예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냉장고 공간이 확보가 되신다면 비닐을 덮어서 10분 이상, 한 30분까지도 괜찮으니까 냉장을 했다가 차가운 상태에서 오븐에 구워주시면 모양이 막 뭉개지는 거 없이 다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베이킹 파우더가 안 들어가는 쿠키는 냉장 보관을 해도 하루 이틀 정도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 거를 참조를 해주시고요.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는 뭐 마들렌이나 다른 또 쿠키 반죽 이런 거는 바로 24시간 내에 써주시는 게 제일 결과물이 좋지만 이런 거는 조금 여유가 있다는 거 참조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따가 오븐 안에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 사이에 사탕은 이거는 흰색인데 색깔 있는 것도 되게 예쁘거든요. 비닐 2개 안에 넣으셔가지고 방망이로 밀어주시거나 부셔주셔야지, 안 그러면 비닐이 다 터지기 때문에 최소 비닐 2개 이상, 지퍼백처럼 두꺼운 비닐이면 더 좋고요. 요렇게 해서 옆에 색깔별로 준비를 해주세요.
예열한 180도 오븐에서 8분간 굽고 나서 이제 사탕을 가운데다가 얹고 100도씨에서 조금 더 굽고 그만할 건데요. 이 8분간 굽는 동안도 색이 고르게 나도록 4분, 5분 정도 지났을 때 팬을 빼서 완전히 반대로 돌렸다가 다시 끼워서 그렇게 해주세요. 너무 색이 진하게 난다 싶으시면 굽고 나서 5분 정도 지났을 때 위에 테플론 시트를 덮어주시거나 알루미늄 호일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티스푼이나 이런 걸로 사탕을 채워서 해주시고요. 혹시 구멍 이런 게 생기지 않도록 살짝 이렇게 다듬으셔가지고 크게 뜨겁진 않으니까 꼼꼼하게 채워서 예열된 100도 오븐에 2분 정도 구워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으면 넘치니까 조심해주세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열한 100도 오븐에 2분이라고 기대를 해뒀는데 5분마다 화력이 다르니까 최대 5분 정도로 봐주시고요. 굽고 나서 한 1, 2분 정도 지나면 위에 테플론 시트로 쿠키를 덮어주시고 마저 사탕을 녹여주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될 거예요. 네, 오늘 스테인드 글래스 쿠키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제가 사탕을 구하려고 했는데 색깔 있는 사탕을 구했으면 좋았을 텐데 없어가지고 일단 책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색의 사탕을 하시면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 자체가 쿠키 커터도 이 꽃 커터가 이삿짐 쪽에 있어서 일단은 매일 쓰는 그냥 만만한 커터로 했는데 이 모양보다는 확실히 이 꽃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책에서 사용했던 사탕은 야미얼스라는 아마 아이 키우는 집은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칼로리 낮고 건강한 캔디 있죠. 이걸로 하시면 여기 결과물이 나오시고요. 또한 아까 살짝 말씀드렸는데 비닐은 두꺼운 한마디로 지퍼백 2겹 정도 해서 이런 묵직한 밀대를 미시면 좋거든요. 나무 밀대를 쓰긴 했는데 이 밀대는 플라잉 타이거라는 이제 서울에 있는 매장에서 샀어요. 저희 명동에도 있고 신사역 여기 가로수길에도 있는데 확실히 밀대가 묵직하니까 잘 밀리는 것 같고 무작정 막 때리시기보다는 안정감 있게 이렇게 미시는 게 결과물이 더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이런 설탕 버터 들어간 쿠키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설탕 버터 뺀 정말 건강한 쿠키를 좋아하신다면 제 첫 번째 책은 완전히 이제 건강 버전의 책이니까 이 책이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렇게 <laughs> 한 번 더 홍보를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손이 한 번 더 가는 만큼 확실히 맛이 있는 쿠키고, 아까 뗄 때 제가 한 가지를 빠뜨렸는데 완전히 굽고 나서 지금 상태에서 얼마나 이 사탕 가운데 부분이 뜨겁겠어요. 이러니까 이 책에서처럼 테플론 시트째로 이렇게 식힌 망에서 한 김 식히신 뒤에 살짝 한 1, 2분 안정이 됐다. 1분 정도 괜찮아요. 안정이 됐다 싶으면 판박이 떼내시 싹 떼내시면 아마 이 큰 손상 없이 잘 결과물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색깔로 표현을 해보시면 좋겠고, 아이들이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겉은 쿠키고 안은 사탕이니까 맛있고 재밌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좀 더 이제 나는 욕심이 난다 싶으시면 여기 쿠키를 굽고 나서 이제 여기에 막 나무꼬치 같은 걸 끼운 채로 구우셔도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일단 여기 책에서 그 다음에 제가 방송으로 전달 드린 거부터 해보시고 자신감이 이제 점점 점점 더 나시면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요 다음 방송은 또 완전 다른 롤케이크니까 이런 선물을 할 때도 쿠키처럼 좀 보관기간도 길고 바삭바삭한 거랑 같이 선물하기에는 또 롤케이크처럼 한 입 먹어서 맛있는 거, 이것만큼 보존기간이 길진 않지만 워낙에 이 한국, 일본 사람들은 폭신폭신 막 생크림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두 가지를 같이 선물을 하면 반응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마침 방송을 이렇게 연달아 하다 보니까 이것도 만들어 보시고 그 방송도 보시고 그 방송도 이렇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사항 이런 거는 제가 메일 주소를 여기 레시피 적는 설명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언제든지 뭐가 해서 안 된다 이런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아는 선에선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요. 그러면 즐거운 베이킹 하세요. 고맙습니다.